아참, 무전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것도 분대별로 돌아가면서 하는 곳이 있었고요. 어떤 소대는 한 명을 아예 정해놓고 그 사람이 전역할 때까지 쭉 하는 거예요. 대신 상점을 받는 거죠. 일주일에 몇 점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그 상점 10점 모으면 평일이나 이런 때 추가로 외출 한번 나가는 걸로. 마찬가지로 그 북한 소대는 <laughs> 무조건 그냥 막내가 다 합니다. 상점 이런 거 없어. 그냥 어떤 중대는 세계 소대가 다 강압적인 분위기일 수 있어요. 그럼 다 막내가 하는 거죠. 물론 그 반대일 수도 있고요. 또, 빨래. 우리는 소대별로 세탁기가 한 개씩 있었는데요. 꼭 선임들이 지들 빨래 돌려놓고 안 가져가더라고요. 말로는 까먹었다고 하는데 시간별로 저희는 이름을 적어놓고 그날 그날마다 순번에 따라 돌렸는데 앞에 선임이 빨래를 안 빼주면 그냥 넣고 또 돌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걸 빼다가 또 갖다 드려야 돼. 그래서 어떤 소대는 다 된 빨래를 놓는 통이 따로 있던데 하여간 그건 또 소대마다 다 다르니까. 그래서 저는 피해 안 주려고 빨래 끝날 시간 거기 보면 시간 다 나와 있잖아요. 그럼 한 1분, 2분 전에 먼저 가서 기다렸다가 띵동 이렇게 끝나면 뒷사람 바로 돌릴 수 있게 다 가지고 오고 그랬어요. 그리고 이건 저희 중대는 그런 게 없었는데 이건 나중에 제가 기동대 떠나고 다른 곳에 전출 갔을 때 들은 얘긴데 어떤 중대는 근무 같은 걸 나가면 무조건 막내부터 나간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는 순번을 정해놓고 이거 지난 미국 대사관 편에서 가져온 표인데 그냥 재활용할게요. 만약에 그날 여기서 근무가 끝나면 그 다음 날은 얘네부터 이어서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중대는 웃긴 게 그날 근무가 끝나면 모든 게 다 초기화래요. 그리고 그 다음날 근무 나가면 무조건 또 막내부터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가다가 만약에 그날 시위가 일찍 끝나서 여기서 끊겨요. 그럼 고참들은 나가지도 않고 또 근무는 초기야. 그러니까 애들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겠어요. 저는 그 중대에 있는 소대장도 그걸 관망하고 있는 중대장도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지네들 문화고 또 우물안 개구리라고 다른 중대랑 교류가 많이 없는 곳이면 그럴 수도 있겠더라고요.
봐온 게 그거고 그게 당연한 줄 아는 거니까요. 어쨌든 그런 경우도 있더라 라는 거. 또 방패조, 봉조라고 그래서 지금은 저 때도 봉은 웬만해서는 안 들었지만 방패조랑 그냥 일반조가 있거든요. 보통 이렇게 4열로 쭉 대열을 지어서 서요. 그럼 보통 뒤로 5줄, 6줄 정도 나오거든요. 갑호 비상이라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오거나 선거일이라던가 그런 날은 체증 빼고 항해사 빼고 다 해도 7줄까지도 나오던데, 하여튼 저희는 이걸 2주마다 돌아가면서 했는데, 그러니까 한 주는 저렇게 바깥쪽에 있는 방패조를 하고 또 2주 뒤는 왼쪽으로 넘어가는 거죠. 한 칸씩. 그러면 비방조라 그래서 그냥 방패조 사이에서 걸어다니면서 애들 보조해주면 되는 거예요. 어떤 중대는 방패는 무조건 막내 고정시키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주 막내들은 안 시킨다거나 그런 걔네 나름의 규칙이 있긴 하던데, 하여간 중대마다 그런 악습이나 여러 관행의 종류는 차고 넘칩니다. 그리고 도시락. 이건 선임한테 들은 건데 제가 막내였을 때 최고참이었으니까 그 사람 때 얘기예요. 나 때는 말이야 라면서 흔히 하는 꼰대 얘기일 수 있는데 최근 몇 년 전까지 잔존했던 악습인 것 같더라고요. 아직도 있는 곳도 있을 수 있겠죠. 제가 물어보고 들은 곳도 많긴 하지만 모든 곳을 다 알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. 어떤 곳은 아직도 반찬 남기면 안 되고 다 먹어야 되고 선임 식사 다 배달해주고 또 제일 마지막으로 자기 도시락 까먹는데 그마저도 빨리 먹고 선임 도시락 치워줘야 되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자기가 밥을 빨리 먹지 않는 타입이라면 고충이 상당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군대 참 좋아졌다고, 많이 바뀌었다고 그러길래 제가 속으로 아, 그래서 어쩌라는 거지? <laughs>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참 다 한두 살 차이인데 추억이네요, 참.